귀하고 비싼 산초기름. 볶은 후 추출한 산초기름 드신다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한 클릭이 저를 웃게 해요. 까만 산초 열매를 수확 후 볶아서 짠 산초기름은 두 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로 산초기름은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 오메가쓰리가 이십 퍼센트 정도 자연 함유되어 있으나, 몸에 좋은 기름인 불포화 지방산은 화학적으로 탄소와 탄소 간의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중결합은 열에너지에 의해 쉽게 깨질 수 있는 취약한 부분입니다. 이러한 결합이 깨진 부분에 주변 분자들이 더 쉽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화 반응이 일어나면서 산패가 되는 것이죠. 산화 반응 과정에서 과산화물, 알데히드, 케톤 등 다양한 산화 생성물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고온에서는 불포화 지방산 분자들이 서로 결합하여 더 큰 분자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유지의 점도를 증가시키고 품질을 저하시킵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말랑말랑해서 기름이 물처럼 부드럽지만, 이런 반응을 거치면 끈적끈적한 고기 지방처럼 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치킨집에서 튀김 식용유를 오래 사용한 기름을 보시면 색깔이나 점도가 끈적끈적하게 되는 원리입니다. 두 번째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나 세계암학회에서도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는 벤조피렌의 발생입니다. 벤조피렌은 옥수수기름, 참기름, 들기름, 산초기름 등의 제조 가공 과정에서 발생하기도 하며 요리 과정에서 특히 고온 가열할 때 생성됩니다. 건강을 위해 찾는 산초기름, 반드시 착유 공정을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지리산에서 건강하게 자란 산초 열매를 사십구 도 이하 냉압착 추출한 산초기름, 지리산초보감과 함께 더욱 더 건강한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꿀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도 켜주세요. 감사합니다.